박하빈, 새로운 얼굴들이 정말 많군요.
그렇습니다. 아, 부천FC 아, 기본적인 포메이션은 삼 사 삼 형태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 그렇습니다. 포메이션상으로는 사 일 사 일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언제든지 경기 중에 아, 부천에프씨에 대응하기 위해서 쓰리백으로 변화를 줄 수도 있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네, 팀이 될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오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양팀의 전반전 경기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는 흰색 유니폼의 부천FC, 뒤로 한번 뺐다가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에디뉴가 한번 접고 에디뉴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측면에 최익진 쪽으로, 자 다시 이호윤이 가운데로 연결, 헤더슛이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아무래도 박인혁 선수와 원기종 선수가 수비하는 데 있어서는 측면이 자, 슈팅!
자, 슈팅기 슛!
자, 그렇, 그렇습니다.
과감하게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이런 슈팅이 한번 나와야죠.
아무래도 통하기 위해서라도 쓰리백을 이제 쓰지 않고 쓰고 있지 않나 그렇게 여겨질 정도로 서영재 선수의 능력은 탁월하죠. 그런 부분들. 자,
앞쪽으로 빙글 돌아서 박인혁 골키퍼 정면이었어요.
오, 자, 지금은 좋았어요.
박인혁
네. 비록 골키퍼 정면에 낮았네요.
측면에서 반대쪽, 네, 김민덕이 헤더로 걷어냈습니다. 아, 지금 슈팅까지는 가지를 못했는데 연결되는 과정은 상당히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오, 자, 지금은 박준희 선수 경고감이죠.
손으로 잡아챘는데요. 네, 식 아, 스루패스 시도.
자,
다시 볼을 소유하고 있는 대전, 반대쪽으로 연결 슛!
자, 야, 지금은 그렇습니다.
어, 에디뉴가 번개처럼 달려 들어가 봤습니다.
박준희 선수의 아주 멋진 수비였고요.
네, 약간의 접촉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 전에 네,
아, 자리를 잘 찾아 들어갑니다. 에디뉴. 자, 돌파 시도 반대쪽으로 갑니다. 슛! 자, 수비 헤더 다시 한번 슛!
자, 지금 글쎄 조금 전에 코너킥, 네, 얻기 전.
원기종. 네, 전종혁 골키퍼가 길게 전방 쪽으로 연결.
자, 에디뉴 돌파가 이루어질까요?
에디뉴
패스 나가나요?
반대쪽으로 연결. 어, 지금 잘 건드려놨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연결.
자, 아, 빗나가네요.
왼발 슛! 골키퍼 전종혁의 선방이었습니다.
대전이 간결하면서도 아주 위협적인 어, 그런 장면을 만들어 줬는데요.
이현식이 잘 내줬죠.
네.
그리고 이 왼발 슈팅.
아, 지금 뭐.
박인혁
자, 에디뉴에게 가겠죠? 그렇죠?
오른쪽에 에디뉴 쪽에게 연결했습니다. 에디뉴 살짝 앞쪽으로 연결.
자, 아, 에디뉴!
원기종 다시 에디뉴 슛! 아,
자, 원기종과의 여름 팔월 이후 구월로 접어들면서부터 이제 후반기에 상당히 그 팀이 전력이 많이 떨어지, 어, 선수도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네, 에디뉴입니다.
후방에.
에디뉴 반대쪽으로 연결. 박인혁 쪽으로 박인혁 왼발 슛! 어려운 자세에서 슈팅을 가져갔던 박인혁입니다.
인지하고서 대처하는 그런 어떤 능력. 그래서 소위 말해서 자, 모처럼 자, 부천의
어, 앞쪽으로 연결 좋아요. 왼발 슛! 골키퍼 김동준이 처리했습니다. 후반전 경기 이제 부천은 글쎄요, 기대했던 선수들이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이 많아서 전반전에 완벽한 경기를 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후반전 경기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는,
과정을 만드는 게 숙제일 수도 있고요.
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오른쪽에 원기종입니다.
자, 자, 돌파 시도해야죠. 원기종 시도해야죠.
원기종, 원기종, 자 왼발 각도, 왼발 골키퍼 정면.
그렇죠. 빠졌어요. 자, 아, 네.
아, 너무 정직한 슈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연결될 수 있는. 자, 보세요. 지금
자, 슛!
슈팅이죠. 네.
골키퍼 정면. 국태정의 앞쪽으로 연결.
자, 지금 파울이죠.
박하빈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자기 진행에서 어, 좀 위험합니다.
자, 위험하죠? 위험하죠? 네.
자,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가운데로 연결, 힐패스, 왼발 슛! 골키퍼 정면.
자,
이현식의 슈팅. 박준희. 자, 박준희 선수 반대쪽 크로스, 슛! 다시 한번 슛!
자, 이게 막히네요.
네.
부천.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재혁입니다.
자, 어제기 어제.
오재혁. 오재혁 가운데로 돌파.
자,
오재혁 슛! 후반전 들어서 자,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에서 왼발 슛! 아, 이게 갑자기 약속이라는 듯이 후반전 시작해서 한 십 분가량을
<laughs> 네. 어, 탄탄한 수비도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쉽게 지금 최종 수비 라인까지 대전의 공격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박하빈도 수비로 내려왔어. 어, 박하빈 볼 컨트롤이 좋지 않았고요.
오, 위험한데요. 자, 이거는 자, 일단 불었어요.
박스 안쪽인데 이거 위험. 네, 페널티킥이 일단 선언됐어요.
일단 불었어요. 최현재 주심 불었습니다.
원기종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이 잡아자는 장면이 조금 있었거든요.
아, 이 장면은 이제 브이에이아르을 통해서 뭐 확실하게 좀 판정이 되겠죠?
네, 지금 박하빈 선수의 그 팔을 잡아당기는 그
놓치고 난 이후에 아, 페널티킥이 선언됐어요.
페널티킥이네요. 네.
네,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이렇게 되면 박하빈 선수는 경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이렇게 되면 투 쿠션으로 퇴장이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에디뉴, 자, 출발합니다. 에디뉴, 에디뉴의 슛! 골키퍼가 막아냈어요.
막혔습니다.
전준혁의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정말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아, 절대적인 기회를 에디뉴 선수의 페널티킥 실축으로 놓치고 마네요.
네, 자, 왼쪽에서 코너킥으로.
그 부천은 다섯 명의 어, 수비 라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드밴티지가 주어졌어요.
자, 어드밴티지.
자, 가운데로 오재혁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대로 돌파 시도 넘어졌습니다. 자, 이것도 카드가 나오겠는데요. 이진현 선수의 반칙인가요?
네.
여기서 이진현 선수가 지금 손을 약간 썼고요. 이후에 이제 넘어지는 모습이었는데요. 불러드립니다. 그리고 박창준 선수가 들어갑니다. 오재혁 선수가 오늘 K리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아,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죠. 다음 경기는 또 멋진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아무래도 부천의 입장에서는 선수 한 명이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수적 불리한 상황을 좀 더 체력적으로 많이 뛸 수 있는, 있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디뉴가 천천히 올라갑니다.
자, 지금 벤치에서도 빠르게 빠르게를 지금 주문을 하고 있는데, 자, 자, 박인혁 선수 오늘, 아, 네, 박인혁 선수를 빼네요.
슛! 네. 그리고 신상은 선수가 교체 투입됩니다. 자, 이 선수도 천구백구십구 년생인데요.
네, 어, 이십, 어, 이십이 세 이하 선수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대전은 이제 선수 교체를 모두 끝냈습니다.
네.
K리그 투는 어, K리그 원과 달리 아, 작년과 똑같은 어, 선수 교체 수를 지금, 어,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케이원은 다섯 명까지 교체할 수 있고 K리그 투는 이제 세 명.
십이 세 선수가 출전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K리그 원 교체 수 변화일 수 있습니다.
어, 기회요. 슛! 수비를 막고 골키퍼 김동준이 처리합니다.
자, 바뀌었습니다. 최병찬 선수죠.
왼쪽에서 다시 박창준. 에디뉴가 빠르게 돌파를 하려고 했는데 이번엔 박창준 선수의 반칙이에요.
자, 네.
카드가 나옵니다.
전에 공격진을 보게 되면은 상대 최종 수비 라인과 전부 같이 서 있는 과정이지 중간에서
자, 가운데 연결 왼발 다시 오른발 슛!
오!
볼 놓친 볼 다시 슛골!
들어가네요. 자,
쇄도에 들어가면서 골을 만들어냈어요.
신상은 선수네요.
골입니다. 골! 신상은. 자, 신상은 선수가 이렇게 되면
전종혁 골키퍼가 아, 볼을 캐칭한 이후에 아, 놓친 볼을 재착 아, 잡으려고 했을 때 신상은 선수의 파울이 있었지 않냐라고 지금 그 골문 앞에서 지금 향하네 지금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오고 있죠?
그렇죠. 여기서 아, 네, 연결합니다.
아, 자, 이 장면인데 이 볼을
윤지혁 문전 쪽으로 붙여줍니다. 흘러나온 볼 다시 정면에서 안쪽으로 연결. 좁은 공간. 자, 슛!
자, 골!
다시 한번 슛골! 골이에요, 골!
박창준 선수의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박창준의 동점골! 일 대 일 동점을 만듭니다.
자, 지금도 김동준 선수의 일 차 선방이 있었습니다만은 리바운드 볼을,
네. 땅으로 만들어줬어요. 여기서 돌파.
자, 이 추정호 선수의 이 슈팅 좋았고요. 자,
네.
자,
추정호가 잡아놓고 슛!
네, 한 명 제치고 난 이후에 슈팅. 자, 김동준 선수의 선방은 있었습니다만은 쇄도하는 박창준 선수까지는 막지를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쇄도 들어가던 박창준이 마무리를 지으면서 경기는 다시 에디뉴가 문전 쪽으로 연결. 다시 이진현 살짝 짧게
자, 신상은, 자, 에드뉴!
빙글. 어, 에디뉴 에디뉴 슛! 골!
골!
에디뉴입니다. 에디뉴.
자, 지금도 신상은 선수의 슈팅이 아, 볼이 굴절이 되면서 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 자, 보시죠.
자, 여기서 지금 빙글 돌아서 슈팅.
네.
이게 패스가 됐어요.
그러면서 에드니 선수 자신이 피케이 실축했던 부분을 만회하는 아, 그런 팀의 귀중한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신상은 선수는 도움이 되겠고요. 에디뉴는 골을. 자, 왼쪽 측면에서 돌파 시도.
에디뉴 쪽으로 에디뉴 슛! 에디뉴 골키퍼를 보고 감각적으로 슈팅을 해봤습니다.
아하하, 네. 자, 지금은 에디뉴 선수가요.
신상은 선수의 선취골 이후에 박창준의 동점골이 이른 시간에 나왔습니다만 에디뉴가 골을 기록하면서 이 대 일로 대전 하나시티즌이 앞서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추가 시간 오 분도 모두 끝이 났습니다.